경상남도가 오늘부터 피서철이 끝나는 9월 초까지 도내 주요 휴양지에 대한 쓰레기 관리 대책을 추진합니다. 주간 브리핑 정영민 기자입니다.
피서철을 앞두고 도내 주요 휴양지에 대한 쓰레기 관리 대책이 추진됩니다. 경상남도는 오늘부터 피서철이 끝나는 오는 9월 4일까지 피서지 쓰레기 처리 상황반과 기동 청소반을 운영해 도내 해수욕장과 야영장 등 주요 휴양지 366곳을 대상으로 쓰레기 처리 민원과 피서객 밀집 지역에 대해 24시간 수거 체계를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식중독 사전 예방을 위해 오늘부터 축산물 작업장에 대한 하절기 특별 점검이 실시됩니다. 경상남도는 합동점검반을 편성해 축산물의 비위생적 취급 행위와 유통기준 위반 여부, 유통기한 위변조 행위 등을 중점 점검해 위반 업소에 대해선 과징금과 영업정지 등의 행정처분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경남도지사배 전국 중고생 골프대회가 오늘부터 닷새 동안 창녕 힐마루와 부곡 컨트리클럽에서 열립니다. 경상남도와 창녕군이 주최하고 한국중고골프연맹과 경남골프협회가 주관하는 이번 대회에는 전국 17개 시도, 중등부와 고등부 등에서 800여 명의 선수가 출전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펼치게 됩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